AI가 직업을 집어삼키고 기존의 모든 규칙이 무너지는 지금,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 시대는 너무 낯설다. 하지만 이런 낯선 시대를 먼저 살았던 남자가 있습니다. 기원전 336년 20살의 왕이 되었지만 그가 물려받은 건 영광이 아니라 혼돈이었죠. 아버지 필리포스 2세는 암살당하고 그리스 도시국가들은 반란의 기미를 보이며 마케도니아는 다시 무너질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알렉산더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기원전 335년 테바이를 단 2일 만에 포위하고 도시 전체를 무너뜨리며 그리스를 다시 그의 깃발 아래 묶어냈죠. 그리고 다음해 기원전 334년 그는 3만의 병력으로 세계 최강국 페르시아 제국을 향해 출정합니다. 첫 전투는 그라니코스 강. 페르시아의 기병 1만이 강가에서 기다리고 있었고 장군들은 강을 건너 공격하면 자살행위라고 말렸습니다. 하지만 알렉산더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직접 선두에 서서 얼음처럼 차가운 강물 속으로 말을 몰아 뛰어들었죠. 그 무모한 돌파로 페르시아의 서부 총독들이 전사했고 소아시아 전체가 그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그해 겨울, 그는 프리기아의 고르디온에 도착합니다. 풀면 아시아를 지배한다는 전설의 매듭. 수백 년 동안 누구도 풀지 못했던 바로 그 매듭 앞에서 알렉산더는 잠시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칼을 뽑아 그 매듭을 단칼에 잘라버렸죠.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 정답이 없는 문제, 지도조차 존재하지 않는 시대. 그는 남들이 바라보는 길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새로운 길을 만들었습니다. 격변의 시대, 살아남는 자는 누군가의 길을 찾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만의 길을 그리는 사람입니다. 격변의 시대, 다음 강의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